저 같은 경우 직장은 다니고는 있지만 과연 이것을 내가 평생 동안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에 여러 가지 이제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내가 다른 일을 해야겠다, 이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런 인터넷이나 이런 데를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그 중에 딱 평생교육사 눈에 확 띄었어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제가 평소에 이렇게 교육에 관심이 더 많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그 자치센터에서 아이들, 방과 공부반 아이들을 가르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아이 되게 이게 서로 교류하는 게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도 많이 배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어떤 예전에 사회복지사나 보육교사 같은 경우보다 이게 너무 그 분야는 지금 시장이 많이 이제 이게 포화 상태가 됐다고 제가 느꼈고, 그래서 평생교육사는 지금 국가적으로 선정 이렇게 한 지가 많이 안 됐다고 알고 있어서 이것을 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이제 딱 선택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과연 어떠한 교육기관 통해서 내가 이 꿈을 펼칠 것인가 하다 보니까 서울 디지털 대학교 쪽에서 이제 그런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더니 자세하게 상담해 주시면서 이제 전공 필수 4과목을 서울 디지털 평생교육원에서 이제 이수하시고 나머지 과목들은 시간제를 통해서 서울 디지털 대학교에서 이수하시면 됩니다라고 해서 그냥 볼 것도 없이, 왜냐면 또 워낙에 공신력이 있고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많이 배출되었고 또 많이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주저없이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듣다 보면 아무리 내가 이렇게 많이 예전에 많이 배운 지식이 있었어도 모르는 게 당연히 있거든요. 그거를 혼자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필기해뒀다가 꼭 그 교수님 궁금해요라는 게시판 이용하시면은 교수님께서 친절하게 단 하루 만에 답변 올려주시거든요. 그러면은 그거 보면서 또 정리되고, 심지어 다른 학우님들도 아, 저도 궁금했는데 학우님 덕분에 저도 알게 되었어요. 감사해요. 뭐 이런 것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교류를 통해서 오히려 더 공부하는 재미도 생기고 이 학업도 되게 이게 뭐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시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비를 했냐면, 이 시험을 이렇게 우리가 보통 벼락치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벼락치기라기보다 한 최소 1, 2주 전에 내가 이번에 볼 시험 과목들을 차분히 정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매주차 출제됐던 퀴즈를 프린트해서 한번 다시 풀어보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러면은 정작 시험 당일날 긴장이 많이 안 되시고요. 그리고 배웠던 게 솔직히 생각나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평생교육 경영론. 이제 수업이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경영에 관련된 수업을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아, 경영이라는 것이 정말 이 모든 회사, 단체, 기업, 조직에 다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평생교육뿐만 아니라, 그리고 나아가서 평생교육 경영은 또 다른 단체, 기업과 어떻게 다른지 경영이, 그런 것도 굉장히 잘 설명해 주셔서 저는 그 수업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예. 근데 아무래도 저는 가장 많이 느꼈던 것이 뭐냐면, 그 오프라인 대학 수업은 아무리 권위 있고 경험이 많고 이러한 교수님이 강의를 하셔도 아무래도 그 지식이라는 것이 예전 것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분이 학식이 높아도. 근데 여기 이 원격 대학 그 교수님들은 제가 항상 수업 듣기 전에 그 수업 계획서를 참고해요. 그 교수님의 논문이나 경력, 이력을 다 보거든요. 그 정말 대단한 분이 많아요. 그 스스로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리고 정말 놀랐던 건 뭐냐면은 아주 사소한 질문 하나 무조건 다 질문해 주시고 아주 섬세하게 때로는 첨부 자료까지 해주셔요. 자료실 올려주시고, 그걸 보면서 정말 열정이 대단하시고, 그러니까 학생들도 자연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다 들으니까 두 가지 다 그냥 좋더라고요. 그냥 서로서로 보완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중복되는 교수님 몇 분 있는데 그럼 또 반갑고, 그런데 그 교수님 같은 경우는 똑같더라고요, 스타일이. <laughs> 그러니까 교육원이나 <laughs> 디지털대학교나. 근데 하여튼 이게 저는 아예 완전히 다른 사이버대학이나 원격대학을 듣느니 이왕 할 거면은 그냥 같은 그냥 디지털 대학교와 평생교육을 같이 듣는 것이 내가 공부하기 더 편하더라고요. 그냥 여러 가지 그 제도도 비슷하고 공지사항 같은 것도 비슷한 부분이 많고 하니까 되게 공부하기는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다른 교육기관을 듣는 것보다는. 예. 이제 앞으로는 평생교육 시대라 그래요. 이걸 이제 정말 교육계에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명하신 안철수 그 원장님께서 그 말씀을 얼마 전에 청춘 콘서트에서 하셨더라고요. 평생교육 시대다. 계속 배워야 하는 사람이 죽을 때까지 하기 때문에 이 젊어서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 들어서도 내가 필요하고 중요한 것 그때그때마다 공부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 더더욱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관리해야 한다 이런 말씀 지금 하셨어요. 제가 그걸 봤거든요. 그거 보면서 더더욱 아, 이렇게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고 있구나, 필요성을 느끼고 있구나라고 저 또한 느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걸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할 때인데, 제가 이제 이번 학기 수업 잘 마치고 또 실습까지 마쳐서 저도 이제 이 조금이나마 이제 평생교육 현장에서 몸 담으면서 이제 점차 점차 저의 경력을 쌓아 나가서 최종적으로는 솔직히 저는 평생교육 기관을 경영하는 것이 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도전하고 싶은 여러분들이 이 스스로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하지 마시고 만약에 중간에 뭐 실패나 좌절을 겪어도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다 밑거름이 되기 때문에 꼭 도전하셔서 자신의 가능성을 꼭 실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